오늘은 아주 심플한 롤 색칠 스티커를 가져왔어요. 어떤 스티커가 들어있을지 한번 열어볼게요. 새로 나온 어둠의 퇴마사 버전이고요. 쫙 이렇게 꺼내면 우와, 두루마리 휴지가 생각이 나네요. 그렇지만 이걸로 엉덩이를 닦으면 안 돼요. <laughs> 엉덩이에 붙을지도 몰라요. 이렇게 쭉 펼쳐서 보여드릴게요. 강림이를 시작으로 신비, 금비, 두리, 하리, 샌드맨 아니죠. 시즌4에서는 번개 샌드맨, 타랑귀, 아 이렇게 작은 얼굴들도 중간중간 있어요. <gasps> 가은이 너무 귀엽게 나왔다. 그쵸? 팔척귀, 번개 팔척귀가 그냥 팔척귀가, 현우, 녹숙이, 번개 야적이, 주비, 장산 타랑귀. 되게 많이 나오는데? 시건기, 현욱기, 신비, 토명기, 망부각시, 토이마스터, 현용. 뒤에 귀신들도 있네요.
와우.
마녀, 포자기, 얘가 은혼귀, 사림귀, 미자간. 와, 멋있게 나왔어. 사림귀, 얘는 그냥 토이마스터 아니죠. 바람토이마스터, 잭오랜턴, 그리고 웬디고와 블랙아이드가 합쳐진 블랙 웬디고였나? 어쨌든 미자기. 번개를 딱 손에 쥐고 있네요. 번개 팔척귀, 바람 정목기, 신비 금비 또 나오고 목이 긴 녹숙이, 휴대폰 하는 시건기, 휘두르는 금비, 현용. 오, 기도연 드디어 나왔고요. 공격하는 잭오랜턴. 야, 이거 끝이 없어.
헐.
폴짝 주비, 마녀, 공격 신비, 공격 미자기, 하리, 강림이, 금비 신비. 야, 신비 아이돌같이 나왔는데요? 무대 엔딩 포즈 같은데? <laughs> 마지막이다. 그리고 쿵 주비. 이거 다시 거꾸로 감아야 돼요, 이제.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부분을 일단 여기 박음질이 되어 있어서 오! 이렇게 뜯고 이렇게, 그리고 오케이. 쉽게 쭉쭉 뜯은 요 두 구간을 예쁘게 색칠을 해볼 건데, 참고로 그림 뒷면은 약간 약간 끈끈해요. 그래서 유리창이나 방문 같은데 쫙 하고 붙일 수 있는데 제 방 벽에도 쫙 이렇게 색칠을 해서 붙일 수 있어요.
이렇게 두 구간의 그림들을 색칠을 해봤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그림들은 뒤에가 약간 끈끈한 것이 붙어 있어서 유리창이나 벽에도 붙고 뗄 때도 벽지를 찢지는 않아요. 이렇게 통으로 붙일 수도 있지만 그림을 잘라서 개별로 딱, 딱 이렇게 꾸며줄 수도 있어요. 오늘 보여드린 신비아파트 롤 색칠 스티커 아직도 이렇게 많이 남았는데 주말 내내 갖고 놀 수 있겠네요. 그리고 여기저기 엄마에게 혼나지 않을 곳만 <laughs> 꾸며보도록 하세요, 여러분. <laughs> 다음에 또 신비아파트 놀이북이 나오면 꼭 소개시켜드릴게요. 그럼 안녕!
나랑나.